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 너무 이쁘죠? 여러분도 NHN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이쁜 곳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대요. 아니 근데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NHN의 기획직군 분들을 만나볼 거예요. 저도 기획에 대해서는 잘 몰라서 저랑 같이 알아보러 가실까요? 지금 가요, 빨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뭐 하는 팀이에요?
여기는 닥터 마리오 월드라는 게임을 서비스 중인 피치 스튜디오의 기획팀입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마리오를 중앙에 제갈골 딱 알고.
<laughs> 네.
<laughs> 그러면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피치 기획팀의 신입 기획자 장영준입니다.
신입이면 막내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 이 팀 자랑 한번 해주세요. 지금 내가 있어봤더니 이게 참 좋더라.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일단 저희 팀은 팀원들이 굉장히 다 좋은 사람들이고요. 굉장히 잘 해주십니다.
신입이 들어오면 막내 탈출인 거잖아요.
네.
어떤 신입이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저는 일단 다양한 게임을 좀 많이 해본 후배가 들어왔으면 좋겠고요. 그 경험을 통해서 저희가 만들고 있는 게임을 좀 더 재밌게 만들 수 있는 기획자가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거의 답변으로는 지금 신입이 막내가 아닌데요. 지금 거의 뭐 몇 년 계셨는데요, 지금? <laughs> 그러면 이 팀에서 누가 가장 잘해주세요?
네. 다 잘해주시지만 굳이 한 명을 꼽자면 저쪽에 계신 김서원 선임님이 제가 이제 처음 들어왔을 때 아무것도 모를 때 <laughs> 아니요.
네. 대답이 빨랐는데 갑자기 느려졌는데요?
다 이제 하나씩 친절하게 알려주시고 네, 잘 이끌어 주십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직접 자리로 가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달의 친절 사원으로 뽑히셨어요.
아, 그래요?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저는 NHN 피치 스튜디오 기획팀에 근무 중 김서원이라고 하고요. 현재는 글로벌 서비스 중인 닥터 마리오 월드 게임의 기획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니, 제가 여기 걸어와서 보는데 간식이 그냥 지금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많죠. 그럼요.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사실 게임 기획자가 되고 싶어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거거든요.
네. 음,
그러면 게임 기획자는 어떤 일을 하는지 좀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음, 음. 게임 기획이라고 하면 가장 크게는 그냥 게임을 제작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 그걸 업무적으로 조금 나눈다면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시스템 기획, 컨텐츠 기획, 그리고 레벨 디자인 정도로 나눌 수 있을 것 같고요. 시스템 기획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이제 게임의 뼈대가 될 수 있는 뭐 룰이나 규칙 등을 만드는 업무를 하고 있고요. 컨텐츠 기획 같은 경우에는 그런 만들어진 룰이나 재미를 바탕, 규칙을 바탕으로 이제 내용을 붙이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레벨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게임의 유저가 미리 어떻게 플레이를 할지 패턴을 예측한 다음에 이제 게임의 난이도를 설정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게임을 해보셔야 이런 거를 다 기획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네.
그러면은 평소에 게임을 많이 하시는 편이에요?
네. 저는 평소에 게임을 좀 많이 하고, 뭐, 일로도 많이 하지만 취미가 사실 게임인지라 또 집에 가서도 게임 많이 하고 그래요.
아, 역시 게임 회사에 들어오려면 24시간 게임 생활을 해야 되는 건가요?
음. <laughs> 뭐 24시간 뭐 폐인 생활까지는 아니고, 만약에 입사를 준비한 친구라면 조금 더 다양한 장르의 플레이를 많이 해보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게임 기획을 하시면서 너무너무 재밌지만 이런 거는 조금 힘들었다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음. <laughs> 힘든 점? 힘든 점은 되게 많아요. 되게 많은데, 네.
아, 되게 많대요, 여러분.
<laughs> 기획 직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게임에 설정된 그런 아이덴티티를 최대한 건드리지 않으면서 이 게임을 어떻게 더 재미있게 만드나라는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해요.
네.
근데 이제 알다시피 게임이 하나가 서비스가 되면 그 뒤에 이벤트라든지 컨텐츠라 더 추가되는 내용들이 되게 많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그런 게 이제 저희가 최초에 아, 우리가 이 방향으로 꼭 게임을 컨텐츠를 기획을 했는데 나중에는 이거를 본질을 잊고 다른 게임에 봤더니 이 내용도 너무 좋아 보여.
네. 아.
우리도 한번 해볼까? 이러면서 막 뭔가 계속 추가가 돼요. <laughs> 이제 그러면 <laughs> 산으로 가는, 네.
아, 그러다 보면 약간 산으로 가게 되는구나.
그래서 이제 최초에 저희가 생각하고 기획했던 방향을 조금 벗어나서 서비스가 되는 경우도 종종 있죠. 그래서 사실 이렇게 유저한테 공개가 돼버리면 사실 저희가 기대했던 반응을 얻긴 조금 어려운 편이긴 하죠.
팀에 신입이 곧 들어올 거잖아요.
음, 음.
미래의 신입에게 영상 편지 미리 남겨볼 수 있을까요?
아, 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미래의 <laughs> 게임 기획자 여러분들. 네. 뭐 지금 밤낮으로 이제 채용 준비하시느라 굉장히 바쁘실 텐데, 뭐 포트폴리오도 굉장히 많이들 요즘에 준비를 한다고 들었어요. 근데 사실 그거보다는 그래도 평소에 게임을 조금 많이 플레이를 해보면서 다양하게 경험을 쌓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뭐 문서 스킬 같은 것도 기획자로서의 가장 필요한 자질 중에 하나긴 한데, 그거는 이제 회사 와서 좋은 이렇게 선배들 통해서 많이 배우시면 될 것 같고, 이제 평소에 게임을 조금 많이 플레이를 해보면서 이제 아, 이 게임이 어떻게 또 요런 재미도 있네. 그래서 조금 느껴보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모두들 힘든 채용 시기에 화이팅 해주시고 꼭 회사에서 다시 뵙기를 <laughs> 기대할게요. 화이팅! 아, 그리고 닥터 마리오 월드 다운받아주시면 <laughs> 네, 지금 바로 다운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아, 이렇게
네.
홍보까지 이렇게.
아, 홍보까지, 네, 이사님의 강한 어필로.
알겠습니다.
네.
아, 이사님의 강한 어필로.
아, 네.
그러면 저희 마무리 멘트를 뭐 그렇게 하죠. 지금 바로 다운로드 해달라고.
아, 네네. 아, 네네.
<laughs> 닥터 마리오 월드 지금 바로 다운로드.
네, 지금 바로 다운로드 해주세요. 네.
여러분, 지금 기획 파트 중 하나인 사업 PM분들이 회의를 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모든 걸 파헤쳐 드릴게요. 따라오세요.
아니, 회의하고 있다 그래서 제가 비밀 캐러 왔거든요. 근데 왜 다들 게임을 하고 있어요?
아, 저희가 지금 게임하고 있는 게 아니고 앞으로 새로 출시될 게임 지금 팀원들끼리 플레이 테스트 중이었습니다.
그렇구나. 아니, 여러분, 이렇게 게임하고 계신 거 팀장님이 아세요? 빨리 업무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제가 팀장인데요.
아, 팀장님도 계셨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제가 오늘 사업 PM의 모든 거를 파헤치겠다고 여기 급습했거든요? 근데 뭐 다 게임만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가져갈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네. 아, 이제 저희가 게임을 하고 있기는 한데요. 이게 이제 놀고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출시를 앞둔 게임에 문제가 없는지, 오류 같은 문제가 없는지, 그리고 우리가 이제 전달하고 싶었던 재미가 잘 구현이 됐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일들을 지금 하고 있고요.
네.
업무의 일환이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게임을 다 같이 하는 것도 게임 회사의 업무의 하나군요.
네, 그렇죠.
역시 게임 회사 최고네요. 그러면 팀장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 네. 저는 NHN에서 이제 사업 PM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정중재라고 합니다. 그래서 NHN은 이제 2011년에 입사해서 지금까지 쭉 사업 PM 업무를 담당하고 있고요.
네.
여기 계신 분들은 이제 저희 팀원 분들입니다.
사실 사업 PM이 제가 뭔지를 잘 모르거든요.
네.
그러면 혹시 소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이제 사업 PM은 이제 게임 서비스의 계약부터 종료까지 이제 게임의 전체 라이프 사이클에서 발생하는 모든 업무를 이제 매니지먼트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비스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활동들을 또 계획하고 그 계획들을 이제 실행하는 것까지 이런 일들을 모두 사업 PM들이 하게 되고요. 서비스 방향성도 결정하고 이제 업데이트나 개선 방향을 제안하기도 하고 이제 매출과 비용, 그러니까 뭐 돈을 버는 것과 이제 쓰는 것도 저희가 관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의 게임이 서비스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분야에서 도움을 주는 이제 다양한 부서들과 협업을 주도적으로 좀 진행하는 사람들이고 그런 업무가 사업 PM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정말 많은 취준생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파고 파고 꿀팁이 어딨나 찾고 계실 거예요. 제 컨셉이 급습해서 모든 걸 알려드린다는 거였는데, 그러면 저 취준생 분들을 위해 이거를 보여주면 NHN 합격이다! 뭐 이런 꿀팁 있을까요?
원활한 커뮤니케이션 능력, 그리고 이제 책임감, 그리고 이제 게임을 좋아하는 열정을 잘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추가로 말씀드리면 뭐 이제 분석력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같이 보여주면 좋겠지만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앞에 세 가지 말씀드렸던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구나. 그럼 분석력까지 원하신 게 좀 많은 것 같아요. NHN 그렇게 들어오기가 힘든 곳인가요?
열정이 있다면 충분히 들어오실 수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게임을 많이 이용하는 이제 젊은 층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것들을 좋아하는지를 잘 알 수 있는 그런 열정 있는 젊은이가 있으시다면 저희 사업 PM 직무로 지원해 주시면 저희와 함께 즐거운 회사 생활 함께 해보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저희 취준생 여러분들께 한 말씀 하고 이제 마무리를 지어볼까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 NHN 게임사업 PM 부문에 많이 지원해주세요.
NHN 게임 사업 PM에 많이 지원해 주세요.
게임 많이 할 수 있대요.